아, 제가 오늘 할 것은요, 예, 아시아 서버를 가져왔거든요. 사람들이 왜 아시아 서버로 많이 넘어오는지 이제 그런 컨텐츠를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. 자, 시작을 일단 경쟁전 할 건데 제가 지금 골드 투고, 예, 시작을 하겠습니다. 기록을 보면은 좀 많이 골드 투에서는 이제 좀 좋은 기록을 많이 냈습니다. 예, 좀 생각보다 잘했죠? 계속 한국 서버만 하다가 이제 다시 오랜만에 아시아 서버 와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お願いします。
お願いします. 어,
Hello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이고, 제가 생각하기엔 이제 한국 서버에서 아시아 서버로 넘어온 이유가 아시아 서버 사람들이 매너가 좋고
エショレイズ。
자, 화를 진짜 잘 안 내.
スリー。
ナイス。
쏘리. 아, 그래, 봐봐. 이렇게 다 매너가 좋다니까? 한국인들은 이제 막 지면은 막 다 묵묵부답. 아, 답이 없어. 그니까 말을 안 해. 까비라도 좀 해줘야 좀 그래도 어느 정도 막 기가 살아나고 하는데 좀 그래. 음. 아, <clears throat> 그리고 뭐냐, 더 잘하고 싶어서 오는 사람도 있겠지?
ビスカイか。
그니까 물론 저 tier는 한국 서버가 더 잘한다는 말이 맞는데 여기는 이제 다 고티어 분들이 많이 오지 않을까?
ノースモーク。
合わせてもいいけどな。
レイズが拾った。あ、飛んだ。
무결점 플레이.
ナイス。
ナイス。
あと、
여기 서버로 많이 오는 이유 세 번째, 첫 번째가 뭐였냐? 첫 번째가 뭐였지? 첫 번째가 사람들의 매너. 그래, 사람들이 매너가 좋다. 두 번째 이제
저리 비켜!
뭐 고티어 분들이, 아, 여기 잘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
ビロン泣いた。
폭탄 로봇 출동!
見に来た。
날 못 바꾼? 아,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다 매너 아닐까?
レイズくれ。
入ってきた。
だから。
ナイス。
내려와라.
적군이 한 명.
이 자식 어딨냐? 여기 안에 있는 거 아니겠지?
あららららら。
그래, 매너. 그리고 이제 더 잘하고 싶은 사람도 올 거고. 세 번째 뭐냐? 솔직히 딱히 없는 것 같아. 진짜 뭘까? 이제 막 근데 한국 서버엔 진짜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.
エアショット、エアショット。
근데 반면 진짜 여기에선 한 번도 못 봤고, 그리고 어차피 욕을
ナイス強い。
さんじゅういち
해도
エク
レイズ。
잘 잘 못 알아들어.
下げよう。ナイス。
<laughs> 욕을 해도 잘 못 알아들어.
譲ろう。
그렇기 때문에 좀 아시아 서버가 편한 것도 있고. 어, 쏘리.
山
セリ。
근데 이걸 다 통합해보면 그냥 결국 매너 때문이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ナイスよ。
매너, 매너가 이제 게임을 만든다.
エース じゃなかった。サイトツーはいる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ナイス。
뭘,
じゃしょ。
뭘.
ナイスよ。
かわいい。す。
남면 사줄 수 있는데?
돈 필요한 사람 도와줄래?
Thank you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あ、強すぎ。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이.
ナイスよ。
ナイス。
그냥 저 앞으로 그냥 아시아 서버로 찍을까요? 그냥 어 근데 아시아 서버가 더 재밌긴 해. 약간 어떻게 보면은 다른 국적인 사람들과 대화를 하는 거잖아, 소통을. 물론 잘 못 알아듣지만. 근데 또 여기 아시아 서버
ナイス。
ショート 泣いてない。
사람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 있지. 어, 오퍼도 다 주네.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 봐봐. 어, 이게 게임이지. 서로 교환하잖아. 쟨 오퍼 쓰니까.
シャワー抜きたら速攻壊すよ。
エミリー。
발로란트는 팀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팀을 흐리는 그런 말은 많이 하면 안 되기 때문에.
ナイス。強い。
스파이크 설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サイトツー、サイトツー。
아,
あ、それ。
やす。
セリ、ナイス。
That's right. 아, 나 다 잡았어야 됐는데.
준비 완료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ごめん。シーティー上がってる、シーティー上がってる。
수류탄!
아군이 한 명
아, 쏘리.
がいる。いやーごめん。ナイス。
ごめん、黒コン、黒コン来てる。
아, 아니 삼백, 삼백팔. 안, 안 죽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치.
ナイス。
나이스.
ナイス。
또 복도 질러가지고 계속 대기 타야겠다.
B ランショット。サイトいるかも。 B。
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
아, 내 건데.
ヒラリオ。
수류탄!
아, 쟤 뭐야? 아, 아, 쏘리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내가 어, 이거 확인을 안. 와, 저기 있냐, 어떡해?
はい。
あ、それ。
쏘리.
수비팀 승리.
아, 아깝다. 아, 그래도 아, 역시 아시아 서버는 마지막에 다 훈훈하게 이렇게 끝나네. 응, 아깝다. 근데 아, 내가 좀 더 잘했어야 됐는데, 아, 내가 이걸 못했네. 아, 플레이, 플레이 있었구나. 어, 플레이가 있네. 아, 너무 아쉽다. 어쨌든 이렇게 아시아 서버 오늘 즐겨봤는데 앞으로도 아시아 서버를 좀 많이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예, 어쨌든 사람들이 아시아 서버로 많이 오는 이유 딱 그건 것 같아. 사람들의 일단 아시아 서버 사람들의 매너가 좋다. 그게 결론인 것 같습니다. 예, 물론 잘하는 사람이 아시아 서버에 더 많아서일 수도 있지만 일단 매너가 좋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은 아시아 서버로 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재밌게 영상 해봤, 재밌지 않았나? 재밌었죠? 예, 영상 찍어봤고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